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레위기 27장 16절로 34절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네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무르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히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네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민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또 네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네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무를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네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무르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짐승과 집에 이어 이번에는 하나님께 자기의 기업된 밭을 성별하게 드리고자 하는 경우입니다. 밭을 성별하여 드리는 것은 다른 것과는 다르게 좀 더 세밀한 법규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땅은 하나님의 것이고 사람은 그저 나그네와 거류민처럼 사는 것뿐인데 자기 소유가 아닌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땅에 대한 기본 개념은 그렇다 하더라도 실제적인 권리는 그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었습니다. 다만 희년이 걸리는 것이죠. 희년이라는 제도 때문에 실제적인 권리가 그에게 있다 하더라도 단지 한시적인 권리일 뿐이었습니다. 그 희년이라는 제도는 실제적인 권리를 행사하더라도 그 사람의 실제 소유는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는 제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희년 제도 때문에 자기 땅을 하나님께 바칠 때도 추가 규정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밭을 드리는 경우도 앞에서 사람이나 가축이나 집을 드리는 경우처럼 돈으로 바꾸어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밭의 값은 어떻게 매겨질까요? 마지기 수대로 정해지는데요. 보통은 한 호멜지기에 은 50세겔로 계산합니다. 지금의 단위는 흔히 평이나 평방미터를 쓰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토지는 마지기 수로 계산을 했죠. 한 마지기는 씨 한 마를 뿌려 농사를 지을 만한 농지를 말합니다. 물론 마지기라는 단위도 지역마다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쌀을 기준으로 서너 가마의 소출이 나오는 정도의 논을 한 마지기라고 하죠. 오늘 성경에도 그와 같은 계산법을 쓰고 있는데요. 한 호멜이면 당나귀가 한 번에 등에 질 수 있는 곡식의 양을 말하는데 약 220리터 정도 됩니다. 그 정도의 소출이 나는 토지를 제사장은 은 50세겔로 계산하는 것이죠.
다윗도 50세겔을 주고 밭을 산 적이 있죠. 사무엘하 24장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터를 구하고 다닐 때 온 나라의 전염병의 재앙을 일으킨 하나님의 천사가 서 있던 곳이 바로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재앙을 그치게 하기 위해 그 밭을 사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는데요. 그때 값을 주고 그 땅을 샀는데 바로 은 50세겔을 주고 사죠. 이 은 50세겔은 그 밭에 대한 꽉 찬 가격입니다. 꽉 찬 가격이란 50년 동안의 가격을 말하죠. 그러니까 만일 그 사람이 밭을 바치는데 희년까지 50년이 아니라 20년만 남았다면 50세겔이 아니라 20세겔을 바치게 되겠죠. 이렇게 자기 밭을 바치면서 돈으로 바꾸어 바칠 때는 희년까지 나오는 소출의 양만큼 계산하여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라도 다시 무를 수는 있었는데요. 그러면 앞에서 나온 것처럼 그 정한 돈의 5분의 1을 더하여 무를 수 있었습니다. 밭을 바치는 것에 대한 규정이 몇 가지 더 있는데요. 만일 그가 밭을 무르지 않고 타인에게 팔았다면 그는 그 땅에 대한 권리를 완전히 잃어버립니다. 다시는 무를 수 없게 되죠. 이런 경우는 희년이 되더라도 그 밭이 그 사람에게로 돌아가지 않는데요. 오히려 하나님께로 돌아가 그 밭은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됩니다. 이것은 일종의 괘씸죄와도 같은데요. 밭을 하나님께 바쳐놓고 다시 그 밭을 팔아 이득을 챙겼다면 기본적으로는 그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그 밭을 돌려주실 의무가 없는 것이죠. 그 밭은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와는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어떤 사람이 밭을 샀는데 그 밭을 사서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된다면 희년이 오면 그 밭은 원주인에게로 돌아갑니다. 그 밭을 원주인에게서 산 사람은 자기가 값을 주고 산 밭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물이 되는 것이고, 그 원주인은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생각하지 않은 채 희년 때 돌려받을 것으로 생각하여 팔았으니 그 사람의 생각대로 하나님은 그 땅을 원주민에게 다시 돌려보내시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하나님께 성물로 드리되 돈으로 바꿔 드릴 수 있는 경우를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 드릴 수도 없고 돈으로 바꾸어 드릴 수도 없는 경우를 말씀하시는데요. 처음 난 초태생은 성별하여 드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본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것을 자기 생색을 내며 하나님께 헌물로 드릴 수 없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죠. 이것도 본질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교인들 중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십일조를 가지고 이런저런 명목으로 기부도 하고 명분 있는 곳에 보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는 나름대로 십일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이런 레위기의 기준으로 볼 때 그것은 정말 잘못하고 있는 행동인 것이죠. 그것은 그야말로 자기 것이 아닌 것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마치 자기 것인 양 선심을 쓰고 생색을 내고 있는 것이니까요. 십일조는 분명 하나님의 것이고 그 외에 헌물을 드리고 싶으면 그 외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것이 바로 부정한 짐승입니다. 부정하다고 규정된 짐승은 서원 예물로도 바칠 수 없다고 11절에서 이미 말씀하셨죠. 이것은 반드시 여호와께 드려야 할 초태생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귀와 같은 초태생은 양으로 바꾸어 드려야 했죠. 이러한 부정한 짐승의 경우는 본래 그 짐승의 가격에 5분의 1을 더한 가격으로 그 짐승을 속하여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속건제의 효력이 적용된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무르지 않을 경우는 그 짐승을 타인에게 팔아 그 값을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에 나오는 초기 규정보다 훨씬 완화된 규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출애굽기 13장에서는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 목을 꺾으라고 했는데 팔아 돈으로 드릴 수 있게 되었으니 많이 완화된 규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절대로 무를 수 없는 경우입니다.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 가축이든 기업의 밭이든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했는데요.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 지극히 거룩한 것이 되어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하거나 무를 수 없었죠. 만일 그 대상이 사람일 경우에는 그를 반드시 죽여야 할 정도로 이것에 관해서는 결코 양보 규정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에 해당할까요? 일단은 초태생이 되겠고요. 그리고 전쟁에서의 탈취물 중 특별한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첫 성인 여리고성을 진멸하고 그 탈취물들을 하나도 개인이 취하지 못하고 모두 다 하나님께 바치도록 했죠. 가나안 땅의 초태생과 같은 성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개인적으로 물건을 탈취하여 숨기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 이스라엘은 아이성 정복에 실패하게 되었죠. 결국 아간은 이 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또한 사울이 하나님의 마음에서 왕위를 잃게 된 사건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지도자 아각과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을 남기고 하찮은 것만 진멸했죠. 사무엘이 그것에 관해 지적하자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제물로 남겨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사무엘이 유명한 말을 남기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이 이렇게 특별하게 온전하게 바치라고 한 것들은 물을 수도 없었고 바꿀 수도 없었으며 오직 죽음으로 밖에는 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레위기의 가장 마지막 규정은 바로 십일조에 관한 규정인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예, 십일조는 바치고 말고 할 여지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본래 하나님의 것이니까요. 당연히 그것이 내 손에 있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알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31절에 보니 십일조도 물을 수가 있었네요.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 가격의 5분의 1을 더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요즘처럼 돈으로 내는 십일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짐승으로 십일조를 했을 경우 혹은 곡식으로 십일조를 했을 경우 그것을 물을 경우에 그 가격의 5분의 1을 더해서 돈으로 내야 했던 것이죠. 이것도 속건제 규정에 따른 것이죠.
그리고 소나 양으로 십일조를 할 때는 우열을 가리지 말아야 했는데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 것마다 여호와께 성물로 바치도록 했습니다. 임의로 고르거나 선택하지 말도록 했죠. 그저 눈 딱 감고 매 10번째 것을 골라내어 십일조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가장 정직하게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려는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소나 양 중에는 건강한 것이 있고 연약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중에 건강한 것만 골라 드리라고 하시지도 않습니다. 그저 건강하든 연약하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10분의 1을 하나님의 것으로 알아 그것을 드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건강해도 연약해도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소유이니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런 실존적인 소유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모습을 그대로 받으시겠다는 마음이고 우리의 삶을 그대로 함께 나누시겠다는 마음입니다. 십일조로 하나님께 특별한 것으로 선별해 드린다면 그것은 진정한 의미에서의 그의 삶을 드리는 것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있는 모습을 그대로 정직하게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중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말씀 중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이 오늘은 더욱 무게감 있게 느껴지네요. 혹 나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는 않았는지, 분명히 하나님의 것인데 나의 마음대로 성물을 함부로 대하지는 않았는지, 모든 것을 아시고 헤아리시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살지는 않았는지를 반추해 보게 됩니다. 이토록 확실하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과 하나님께 꼭 드려야 하는 것들에 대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 마음을 잘 알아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분별하여 드리는 신앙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정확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또 우리를 이해하시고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봅니다. 이토록 정확하신 하나님 앞에서 제가 한 모든 행동들이 정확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것을 정확히 하나님께 드리는 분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